민생회복지원금, 이건 제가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지원금 나와도 몰라서 못 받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 몰라서 놓치는 일이 생기면 정말 억울한 일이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승호 상담사입니다. 복지 상담과 제도 안내를 전문으로 해오면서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직접 만나왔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야기 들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내가 받을 수 있는 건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는 분은 많지 않으십니다. 뉴스엔 잠깐 나오고 인터넷엔 어려운 말만 가득하고 정작 꼭 필요한 분들에겐 이런 정보가 늘 멀게만 느껴지죠. 그래서 어르신들이 누구든 쉽게 신청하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용어나 설명은 다 걷어내고 신청 시기부터 방법, 조건, 주의할 점까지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충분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말 없이 지금 꼭 알아야 할 내용만 담았습니다. 이번 민생회복지원금 조건에 따라 금액이 다르고 신청 방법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두지 않으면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곧 7월 22일 월요일부터 신청 시작이 된다고 정부에서 확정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지급 금액은 신청만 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15만 원입니다. 소득이 많든 적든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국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 조건에 해당되면 더 많은 금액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차상위계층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들은 기본 15만 원에 15만 원이 더해져 총 30만 원을 받게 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기본 15만 원에 25만 원이 더해져 총 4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주소지가 인구 감소 지역이거나 농어촌 지역에 해당되면 여기에 2만 원이 추가됩니다. 즉, 지방에 거주하시는 기초생활수급자라면 1차 지급만으로도 최대 42만 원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여기까지가 1차 지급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여기에 한 번 더 지급을 하기로 했습니다. 소득이 아주 높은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국민에게 10만 원이 추가 지급됩니다. 이건 2차 지급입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이라면 1차 15만 원, 2차 10만 원으로 총 25만 원까지 받게 됩니다. 차상위계층은 30만 원에 10만 원이 더해져 총 40만 원, 기초생활수급자는 40만 원에 10만 원이 더해져 총 50만 원, 그리고 농어촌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에 2만 원이 더해져 최대 52만 원을 받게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강원도 정선에 사시는 75세 김춘자 어르신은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되시고 주소지도 인구감소 지역입니다. 이 어르신의 경우 기초수급자 기본금 40만원에 지역 추가 2만원, 그리고 2차 지급 10만원이 더해져 총 52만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조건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누구든 신청만 하면 기본 15만원은 받을 수 있고 조건에 해당되면 최대 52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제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확인 방법을 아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모든 국민이 15만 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면 기본금은 다 받게 됩니다. 하지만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세 가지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나는 차상위계층인지, 하나는 기초생활수급자인지, 또 하나는 사는 지역이 농어촌이나 인구감소 지역인지입니다. 먼저 차상위계층 확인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차상위계층은 정부에서 별도로 등록을 해둡니다. 예를 들어 장애수당이나 장애연금 받는 분, 자활근로, 한부모가정, 우선돌 보마동 지원 대상자 등 대부분 차상위계층으로 분류됩니다. 이건 국민행복카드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본인 인증 후 확인 가능합니다. 복잡하면 주민센터나 복지상담센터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직원들이 바로 확인해 줍니다. 두 번째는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이건 주민센터에서 이미 지정되어 있으신 분들입니다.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받고 있다면 기초생활수급자에 해당됩니다. 이 분들은 별도 신청 없이도 수급자 여부가 자동 확인되기 때문에 기초수급자 추가금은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세 번째는 지역 기준입니다. 주소지가 인구 감소 지역이거나 농어촌 지역이라면 2만 원이 더 지급됩니다. 인구 감소 지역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지정한 89개 시군입니다. 예를 들어 강원도 평창, 전남 영광, 경북 의성, 전북 고창 등이 포함됩니다. 내가 거주하는 곳이 해당되는지는 주민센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민등록상 주소지만 확인되면 자동으로 추가금이 반영되기 때문에 복잡하게 따로 서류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신청만 하면 누구나 15만원, 그리고 내가 어떤 조건에 해당되느냐에 따라 추가로 10만원, 25만원 혹은 2만원까지 더해지는 구조입니다. 복지 수급 여부는 대부분 자동 확인되고 혹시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주민센터에서 얼마든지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언제부터 신청 가능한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꼼꼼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민생의 복지원금의 1차 신청은 2025년 7월 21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됩니다.
마감일은 9월 12일 오후 6시까지로 정해졌습니다. 신청 첫 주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걸 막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를 운영합니다. 예를 들어 출생연도 끝자리가 1 또는 6이면 월요일, 2 또는 7이면 화요일, 3 또는 8이면 수요일, 4 또는 9는 목요일, 5 또는 0은 금요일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이 요일제는 7월 21일부터 7월 25일까지 단 일주일만 적용되며 그 이후에는 출생연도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신청 방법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서는 신청서를 작성하면 현장 직원이 절차를 도와줍니다. 챙겨가야 할 서류는 신분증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모두 가능합니다. 직접 방문이 어려운 경우 가족이나 지인이 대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위임장과 함께 신청자와 대리인의 신분증 사본이 필요합니다. 고령자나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일부 지자체에서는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일반적으로는 신청 다음 날부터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별도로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충전된 쿠폰이나 카드로 생활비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지자체마다 처리 속도나 방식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주민센터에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발급한 카드사 홈페이지, 모바일 앱 또는 고객센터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단, 인터넷 사용이 익숙하지 않거나 휴대폰 인증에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은 주민센터 방문이 더 안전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고자 할 경우엔 지자체별 지역화폐 앱이나 누리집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모든 신청은 접수 순서에 따라 지급 시점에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첫 주 안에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청하실 때 가장 흔한 실수가 신청 주소지를 헷갈리는 경우입니다. 실제 거주지는 서울인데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전북이라면 전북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헷갈리시면 동사무소에 한 번만 확인해 보셔도 바로 해결됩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다른 지역으로 접수하면 접수 자체가 반려됩니다. 카드사 앱 신청 시 실수도 많이 발생합니다. 카드 유효기간이 만료됐거나 본인 명의가 아닌 카드로 신청하면 자동으로 탈락 처리되는데 안내 문자가 따로 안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신청이 무효 처리된 겁니다. 또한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은 1차, 2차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1차만 신청하고 2차를 놓치면 10만 원을 그냥 포기하게 되는 셈인데 한 번 신청했으니 다 끝난 줄 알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고령층일수록 이런 부분을 놓치기 쉬우니 꼭 두 차례 모두 챙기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조심하셔야 할 건 중복 신청입니다. 가족이 대신 신청해 줬는데 본인도 따로 한 번 더 신청해 버리는 경우에도 중복으로 간주되어 지급이 안 됩니다. 신청은 꼭 한 번, 한 군데에서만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지금 이 내용을 기억해 두시면 정확히 신청하시고 절대 놓치는 일 없이 가장 빠르게, 가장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차 신청은 2025년 7월 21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첫 주는 요일제가 운영되지만 그 이후엔 누구나 요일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마감일은 9월 12일 금요일 오후 6시까지고 이 날짜를 넘기면 1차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몰라서 못했다. 인터넷 못해서 그냥 지나쳤다. 이렇게 하시면 지원금 자체를 못 받게 되는 구조라는 겁니다. 지원금은 누가 대신 챙겨주는 게 아니라 정확한 일정 안에 직접 신청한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부분, 1차 때 신청하면 2차는 자동으로 나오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지만 2차는 다시 별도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2차 신청 일정은 9월 22일 월요일부터입니다. 따라서 1차 신청자만이 2차 자격을 갖게 되니 2차까지 생각하신다면 이번 1차 신청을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사실 신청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신분증 한 장만 챙기시면 됩니다. 접수 창구에 가셔서 민생회복지원금 신청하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담당 직원이 바로 도와드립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별도 증빙 서류를 챙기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주민센터 시스템에 자격 정보가 등록돼 있기 때문에 직원 안내만 잘 따라가시면 됩니다. 몸이 불편하시거나 직접 방문이 어려운 경우에도 방법이 있습니다. 가족이나 지인이 대신 신청해주는 대리신청 제도가 마련돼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본인 신분증 사본, 대리인의 신분증, 그리고 간단한 위임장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에 대리신청하러 왔다고 말씀드리면 서류 안내와 함께 접수가 가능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주소지 기준입니다. 실제 거주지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다르신 분들이 계신데요. 신청은 반드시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서만 가능합니다.
난 서울에 사는데 주소는 부산이라 하시는 분들은 주소지 기준으로 처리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주민센터에 가는 것조차 힘드신 분들은 동사무소에 전화를 하셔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히 안내해 드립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든지 신분증만 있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그럼 온라인 신청은 어떤 분들이 하실 수 있을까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은 정부24 누리집 또는 카드사 앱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접수가 가능합니다. 집에서 간단히 신청할 수 있고 접수 결과도 문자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신청은 공동인증서, 카드 등록 등 복잡한 절차가 필요할 수 있어서 혼자 계신 어르신들께는 오히려 어려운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무조건 주민센터 방문 신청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빠짐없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 안에만 접수하면 다 되는 줄 아셨다면 그건 반이반만 맞는 말입니다. 신청은 했는데도 지급이 안 되는 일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아주 사소한 실수나 정말 교묘한 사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카드 유효기간 문제입니다. 지원금은 본인 명의 카드로 포인트가 들어오게 되는데 그 카드의 유효기간이 신청 시점 또는 지급 시점에 만료되면 지급 대상에서 자동 제외됩니다. 카드를 잃어버렸거나 사용하지 않고 오래 방치된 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청 전에 반드시 유효기간을 확인하시고 조금이라도 불안하면 카드사에 전화해서 새 카드로 교체해 두시는 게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본인 명의 오류입니다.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은 신청은 물론이고 지급까지 반드시 본인 명의로만 가능합니다. 간혹 자녀가 대신 신청한다고 자녀 명의 카드나 인증서로 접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접수 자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도움을 받아도 꼭 본인 이름으로 된 카드와 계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청 완료 문자 미확인입니다. 신청이 제대로 됐는지는 접수 완료 문자가 왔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 문자가 스팸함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신청이 중간에 끊겼는데도 신청 완료한 줄 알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문자함에 안 보이면 스팸함까지 꼭 확인해 보시고 문자가 없으면 주민센터나 카드사 고객센터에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나는 했는데 왜 안 들어왔지? 하고 계신다면 대부분 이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은 사기입니다. 가장 흔한 수법이 신청 도와드릴게요, 대신 해드릴게요 라는 전화를 받는 겁니다. 신분증 사진만 보내주세요, 인증번호만 불러주세요 하는 말 전부 보이스피싱입니다. 정부는 전화로 신청을 받지 않고 어떤 기관도 대신 신청해 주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지급 완료됐습니다.
확인하려면 링크를 눌러주세요. 이런 문자까지 도는 상황입니다. 링크가 붙어있는 문자는 무조건 삭제하시고 공식 정부24나 카드사 앱, 주민센터를 통해서만 확인하세요. 신분증이 도용돼 카드가 발급된 경우도 있습니다. 신청도 중요하지만 내 정보와 계좌, 카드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카드 유효기간, 본인 명의 확인, 접수 문자 확인, 모르는 전화 문자 차단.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민생회복지원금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금을 신청하고 나면 민생회복지원금은 계좌로 바로 현금이 들어오는 방식이 아니라 신청할 때 선택한 방식에 따라 선불카드, 지역화폐 또는 카드 포인트로 지급됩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방식은 선불카드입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며칠 뒤 주민센터에서 직접 수령하시거나 일부 지역에서는 우편으로 카드를 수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 안에 지원금이 충전된 상태로 발송됩니다. 받자마자 별도의 등록 없이 마트, 식당, 병원, 약국 등에서 일반 체크카드처럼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도 따로 입력할 필요가 없고 단말기에 긁기만 하면 결제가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나 앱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화폐나 지역사랑상품권 형태로 지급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자체에 따라 모바일 지역화폐 앱이나 카드 형태의 지역상품권으로 받게 되며 해당 지역에 등록된 가맹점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처는 보통 동네 마트, 전통시장, 병원, 약국, 식당, 미용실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곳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주류 전문점, 유흥업소 등 소비 성격이 강하거나 사치성 업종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보험료 납부, 세금 납부, 상품권 구매 등에도 사용이 제한됩니다. 지역 내 자금이 선순환될 수 있도록 설계된 제도이기 때문에 해당 지역을 벗어나면 사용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드 포인트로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카드로 신청한 경우 그 카드사의 포인트로 지원금이 들어오게 되며 별도의 등록 없이 자동으로 충전됩니다. 카드로 결제할 때 포인트가 자동 차감되므로 가장 간편하긴 하지만 해당 카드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앱 사용이나 인증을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에게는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이 지원금에는 사용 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용기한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기한 내 사용하지 않으면 그 금액은 소멸되고 다시 받을 수 없습니다. 이왕 받으셨다면 가급적 빨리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외에도 지자체별로 따로 추가 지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소득 조건에 따라 서울형 긴급복지지원금을 별도로 제공하고 있고, 경기도는 일부 시군에서 에너지 생활지원비나 재난지원금 성격의 보조금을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놓치기 쉬운 제도로는 KS패스 교통비 환급 제도와 에너지 바우처, 저소득층 통신비 감면 제도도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은 민생회복지원금 신청 시점과 겹쳐서 한 번에 같이 알아보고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동사무소나 주민센터 방문할 때 꼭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지금 시기에 신청하면 같이 받을 수 있는 지원 제도들이 여럿 있으니 민생회복지원금만 받고 끝 하시면 손해입니다. 주민센터 직원분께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제도 뭐 있는지 알려주세요. 이 한마디만 하셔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가장 중요한 내용만 쉽게 빠르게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다 다릅니다. 조건만 잘 맞으면 25만 원에서 최대 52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타이밍 놓치면 아무리 대상이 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셋째, 신청 방법과 지급 방식이 다양하지만 복잡하지 않게 주민센터 방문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잊지 않고 신청하겠다는 다짐으로 댓글에 숫자 1 남겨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정보를 가족, 친구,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덕분에 단 한 분이라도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그 자체로 정말 큰 의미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민생회복지원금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알고도 놓치면 나중에 아무리 억울해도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 준비하시고 여러분 몫의 지원금 한 푼도 놓치지 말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더 빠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